강아랑의 정치톡 시간입니다. 1월 27일 시선을 집중시킨 정치 뉴스는 무엇이었는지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네, 오늘의 첫 번째 정치톡은 바로 후궁 논란입니다. AI와 인간의 공존을 말하는 2021년에 정치권은 조선시대로 돌아갔습니다. 국민의힘 조수진 의원이 더불어민주당 고민정 의원을 비판하면서 조선시대 후궁에 빗대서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조 의원은 고민정 의원이 오세훈 전 서울시장을 향해서 광진을 주민들로부터 선택받지 못했다고 조롱했다며 고 의원을 향해서 조선시대 후궁이 왕자를 낳았어도 이런 대우는 받지 못했을 것, 산 권력의 힘을 얻고 당선이 됐다면 더더욱 겸손해야 할 것이 아닌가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민주당은 조 의원의 발언을 망언으로 규정하고 거세게 비판했는데요.
조수진 의원의 그동안의 막말로 인해 애초에 품격을 기대한 적은 없습니다. 하지만 같은 여성의 입에서 인격을 모독하고 조수진 의원은 지금 즉시 피해자인 해당 의원에 사과하고 국민 앞에 사죄해야 합니다.
네, 또 민주당 김남국 의원은요, 국회의원으로서 자격은커녕 사람으로서 갖춰야 할 기본적인 예의도 없는 사람이다. 당장 사퇴해야 한다고 밝혔고요. 또 윤건영 의원도 보도를 보는 순간에 제 눈을 의심했다며 결코 사람이 사람에게 할 수 있는 말은 아니다라고 비판했습니다. 말이 쌓이고 쌓여서 그 사람의 품격이 된다고 하죠. 고성과 막말이 오가는 정치권이 아닌 품격 있는 언어로 더 많은 신뢰와 지지를 받는 정치권을 기대한다면 너무 지나친 것일까요? 이어서 오늘의 두 번째 정치톡입니다. 바로 떳다 이재명입니다. 여당의 차기 대권 유력 주자인 이재명 경기지사가 여의도와의 접촉을 늘리면서 달라진 위상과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이 지사가 뜨면 여당 의원들도 우르르 몰려든다고 하는데요. 흥행 대박을 터뜨리고 있는 이 지사의 인기 비결은 무엇일까요? 네, 바로 이곳은요. 이재명 지사가 어제 주최한 경기도 기본주택 토론회장입니다. 코로나19로 청중이 없이 진행이 됐지만 행사장에는 현역 의원들의 발길이 줄을 이었는데요. 서울시장 보궐선거 경쟁자인 박영선 전 장관과 우상호 의원도 참석을 해서 눈도장을 꾹 찍었다고 하고요. 당 내에서 이재명계로 분류가 되는 정성호, 김병욱 의원을 비롯해서 수도권 지역구 국회의원 20여 명이 토론회에 참석하는 등 그 열기는 매우 뜨거웠다는 후문입니다.
이 지사의 달라진 위상, 그 배경에는 차기 대선 주자 지지율이 있습니다. 이 지사는 줄곧 대선 후보 지지율 1위를 달리고 있는데요. 엠브레인 퍼블릭이 오늘 공개한 이 지사와 윤석열 검찰총장의 대선 가상 대결에서는 이 지사가 45.9%, 또 윤 총장이 30.6% 지지를 받으면서 이 지사가 야권 후보로 분류되는 윤 총장을 크게 앞섰고요. 이낙연 대표와 윤 총장의 가상 대결에선 이 대표가 34.8%, 또 윤 총장이 33.8%로 1%포인트의 근소한 차이를 나타냈습니다. 이 지사는 어제 토론회와 함께 20, 30대 의원들과 오찬을 했고요. 또 오늘은 또 젊은 여당 의원들과 만찬을 가졌다고 하는데요. 차기 대권을 앞두고 본격 세몰이에 나섰다는 분석과 함께 견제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 지금 이 지사는 향후 어떤 행보를 이어가게 될까요? 이어서 오늘의 세 번째 정치톡, 야당 초선들의 정치 소통입니다. 과거에는 정치인들이 시민과 소통하기 위해서 직접 현장을 찾았다면 이제는 바로 유튜브라는 창구를 통해서 소통에 나서고 있는데요. 신참 딱지를 뗀 국민의힘 초선 의원들도 앞으로 유튜브를 통해서 본격적인 정치 소통을 예고하고 나섰습니다. 김웅, 이영, 양금희, 윤두현, 황보승희 의원 등 국민의힘 초선 의원들이 다음 달 초부터 유튜브를 통해서 정치 토크쇼를 시작합니다. 프로그램 이름은 약한 줄 알았는데 최고인 사람들, 약칭 약최들인데요. 여의도 정치 문법을 쉽게 풀어내고 나아가서 초선 의원들의 일상도 담아낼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국민의힘 초선 의원들은 초선 데이터베이스 언박싱, 약칭 초대박이라는 유튜브 방송도 한창 준비 중이라고 하는데요. 외교, 경제, 법 관련 전문가 출신 초선들이 나와서 끝장 토론을 벌이며 문재인 정부의 정책을 진단하고 그 대안까지 제시하겠다는 구상입니다. 유튜브에 빠진 의원들, 정치인들에게 이제 유튜브는 선택이 아닌 필수란 말도 나옵니다. 이러한 소통의 장을 통해서 보다 나은 정책과 정치를 기대해봐도 좋을까요? 이상 지금까지 강아랑의 정치톡이었습니다.